자, 이제 구 연승 도전하겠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피해 굶주림. 자, 구 연승 도전이고요. 상대 일단은 프로필이 없어 보이는 게 두 명 있네요. 메딕하고 서포트. 그리고 어설트가 좀 해보였나? 어설트가 좀 해봤을 것 같고, 잭은 잘 모르겠네. 에이치케이가 뭐 나라 뜻하는 건가? 클, 클랜인가? 에이치케이? 한국? 아니, 너무, 너무 좀 그렇다. 한국은. 음, 한국은 아닌 것 같고, K, 케이오알 쓰니까 코리아라고. 그건. <clears throat> 음, 이번에 무료로 풀려서 그런지 확실히 사람이 좀 많은 것 같다. 음, 재밌, 재밌는 것 같아. 역시 이 부분은 사람이랑 해야 돼요. 사람이랑 해야 재밌어. 이런 속도로 매칭 잡히면 한 백 연승 금방 하겠는데? 아, 물론 내가 이겨야 되지. 백 연승이지. 아, 일단은 상대가 그렇게 잘해 보이진 않네요. 예, 하수인 것 같은데. 뭐, 캐릭터마다 그거 좀 상, 상당히 다르니까. 아니, 레벨이 다르니까 캐릭터마다. 공유하는 게 아니니까. 방심, 방심하지 않겠습니다. 저거 방심했다 졌어. 방심했다. 아, 이길 수 있다! 라고 생각했는데 져버렸지. 서포트, 아, 힐러, 뭐였지? 딜러가 하이드였나? 그 기관총 쏘는 애인 것만 같고, 크로우, 아, 새날리는 애, 그리고, 부, 아, 부엉이었나? 걔하고, 아, 힐러가 뭐였지? 아, 어차피 시작할 때 나오니까 한 번 더.
저 상대 조합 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게 강해 보이는 조합 아니야. 어, 일단은 맥 자체가 나하고 상성이 안 좋지. 맥 자체가 상성이, 상성이 나하고 안 맞아. 일단은 어, 최대한 이, 이단 변화 빨리 하고 중앙으로 달릴게요. 중앙으로. 음, 걸렸죠? 새 안 건드렸고. 음, 두 번째 추적. 두 번째 추적 나왔다는 건 거의 다 쫓아왔다는 거예요. 이 맵에서는. 아이씨, 안 먹었어. 이쪽으로 크게 돌겠습니다. 빠르고. 세 번째 때 앞으로 쭉 갈게요. 저기 잡혔다. 그럼 지금 돌아야 돼. 지금 도는 게 나아.
좀만 먹고 바로 갑시다, 이쪽으로. 그렇죠. 봤죠? 지금 제가 어디를 향하는지 다 보였을 거예요, 지금. 그렇죠. 오죠? 이쪽으로 갑시다. 아, 세 번 들었다? 그냥 세 번 들어도 괜찮아, 괜찮아. 새는 괜찮아, 아직까지. 지금 거리가 그렇게 가깝, 가깝지 않아요. 제가 지금 먼저 행동했으니까 지금 상대하고 거리가 좀 벌어졌을 거야, 다시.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새는 괜찮아, 지금 새는 괜찮아. 여기로 승부처를 좀 찍을까? 아, 나 계속 쫓아오긴 했을 텐데 뒤에서 지나면 바로 못 때리거든요. 이것도 진화를 합시다. 봤어요, 저 지금 위치.
The monster has evolved.
지금 봤고, 위치 봤고. 상대가 안 오네? 꽤 가까이 왔을 거라 생각했는데. 음, 저기 있다. 내가 보이려나? 나 왔긴 왔거든. 거의 다 가까워요. 지금 거의 엄청 가까워요, 엄청. 만약 못 보고 여기 지나가면 제가 물어버리고.
Monster trapped.
혼자면 그냥 죽죠?
Hunter down.
빨리 죽어. 너 먹게.
Hunter returned to the dropship.
자, 먹었습니다. 물 수 있죠? 죽었죠?
Hunter down. Reinforcements inbound.
어허, 아프다.
Hunter returned to the dropship. Hunter down.
자, 뜯어먹읍시다. 뜯어먹고. 상대 지금 서포트 없거든요. 힐 안 들어올 거야, 제대로. 내가 막 회피기동 하니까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, 회피기동.
Hunter down.
한번 방어해주고. 살려도 괜찮아, 살려도 상관없어.
Hunter down.
못 살리겠지만. 오케이, 가볍게 구연승 했습니다.
Monster win.
이거 그렇게 어렵진 않았네요. 네, 상대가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. 음. 다 쳐보라. 어, 잘하지 못했어. 제 이번 로테가 메딕이 나랑 상성이 매우 안 맞아가지고 어느 정도 숙련제, 어느 정도 메딕을 사, 다르고 산 사람이 아니면 힘들죠, 저한테.